성도님들 혹시 그 사자성어 중에 진퇴양난 사면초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어떻게 해야 할지 참 난감한 상황을 말할 때 자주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어, 제가 예전에 음, 설교할 때도 얘기한 적이 있지만 저는요, 어, 신학생이었지만 군대를 공병으로 갔습니다. 그러니까 제 전공은 원래 신학인데 군대를 보통 전공 살려서 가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삽도 잡아본 적이 없는데 군대를 공병으로 간 거예요. 그런데 군대에서 겪었던 일들이 엄청 많았지만 그 중에 아직까지 기억이 나는 게 자대 배치 받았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어, 제가 자대를 딱 배치를 받고 갔더니 저희 부대가 훈련이 끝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선임들이 다 쉬고 있을 때 제가 들어갔습니다. 신병 받아라 하면서 들어간 거죠. 그래서 그 기간이 이제 훈련 끝나고 쉬는 기간이었는데 특별히 중대장님이 지시를 내린 거예요. 훈련이 끝났으니까 이제 돌아오는 주에 회식을 하겠다. 이제 훈련이 끝난 기념으로, 그리고 신병이 온 기념으로 환영회 겸 파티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우리가 생각할 때 파티라고 하니까 이제 흔히 밖에서 있던 파티를 생각했는데 군대 안에서의 파티는 조금 삭막했습니다. 네 명씩 앉아놓고 그 앞에 치킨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먹으라고 하는데 이제 쉽게 먹겠습니까? 얘기도 안 하고 그냥 먹는 데만 집중하는 그 파티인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선임들이 그 파티의 시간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왜 기대하나 봤더니 이 선임들이 이날을 기대하는 이유는 유일하게 군대에서 합법적으로 술을 먹을 수 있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자 어째 각자 그래봤자 각자에게 해당되는 양은요, 캔맥주 하나였어요. 근데도 군대에서 술을 먹을 기회가 없으니까 너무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아, 오래간만에 한 잔 해야지 이러면서. 저는 그 분위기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한편으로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 저는 신학생이잖아요. 그래도 아직 뭐 진급과정에 가지도 않았고 목사 안수를 받지는 않았지만, 아, 제가 신학생으로서 군대를 가면서 다짐했던 게 내가 군대 가서 신앙을 잘 지켜야지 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논산훈련소에서 훈련받고 이제 자대 배치 받기 전까지요, 훈련소를 다녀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신앙의 최고조를 찍습니다. 이제 막 논산훈련소에서 막 실로암을 부르면서 막 울면서 아, 나 진짜 내가 하나님과 동행해야지 하면서 자대 배치를 딱 받은 거예요. 자, 그런데 중대장님이 그날따라 이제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막 놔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갑자기 일어나서 한마디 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자, 훈련들 받느라 너무나도 고생했다. 그러면서 우리 부대에 신병이 왔으니까 그 신병을 위해서 다 같이 한잔 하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를 불러서 한 잔 따라주고 싶다고 저를 부르시는 거예요. 자, 이 순간 저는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짧은 순간, 아, 이 술을 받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제가 이 술을 안 받으면 그날 분위기가 어떻게 될까요? 지금 분위기 같을 거예요, 아마도. 네, 다 말도 안 하고 자 이렇게 저를 이제 째려보고 있는 상황. 근데 제가 만약에 술을 기꺼이 받으면서 이제 막 원샷 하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막 신병이 왔으니까 아, 신병 파이팅 넘치네 이러면서 하실 거 아니에요. 순간 오만 가지 생각이 들면서 아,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면서 아까 말했던 그 단어들이 생각났어요. 사면초가 진퇴양난의 시간이죠. 근데요, 제가 지금도 생각해보면 참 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중대장이 불러서 갔는데 그 몇 걸음 사이에 고민하다가 딱 얘기했습니다. 모두가 지금처럼 저를 집중하고 있는 상황에서 중대장님, 저는 크리스찬이라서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어디, 멀리서부터 들리죠? 군생활 꼬이는 소리가 들리죠? 근데 예상한 대로 분위기가 엄청 찬물이었어요. 아, 이제 큰일 났구나. 모든 부대원들이 저를 째려보고 너는 이제 군생활 끝났다. 너 때문에 회식 분위기 망했다. 이러면서 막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중대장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 나도 사실 교회 다녀. 그러면서 저에게 옆에 부관에게 야, 사이다 가져와 이러면서 사이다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아까 볼 때는 술을 되게 많이 마시고 계셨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교회 다닌다고 하시면서 사이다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이 사건 이후로 저는 군생활 내내 모든 교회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프리패스권을 얻었습니다. 회식 때마다 술을 음료수로 바꿔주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게 됐어요. 야, 저 김이삭은 술을 주지 말고 사이다 줘라 이러면서 중대장님이 챙겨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군생활 하면서 이제 중대장님한테 저도 감사의 표시를 하고 싶은데 이제 군생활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개인적으로 이야기할 시간이 없어요. 저랑 너무 차이가 나고 이제 함부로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얘기할 기회가 없었는데 한 번은 저랑 둘이서 이렇게 행군하다가 걷게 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제가 상병 정도 됐으니까 이제 중대장님한테 조심스럽게 얘기했습니다. 중대장님, 사실 제가 자대 배치 왔을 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조용하게 고백했어요. 그러니까 중대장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나 사실 너가 신학생인 거 알고 있었어. 근데 너 앞으로 목사가 될 사람인데 술 마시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너가 만일 그때 술을 마셨더라면 내가 너한테 목사하지 말라고 했을 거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책임감이 느껴졌었는지, 아, 내가 만약에 그때 그 분위기 그리고 그런 앞으로의 생각을 하면서 한 번의 선택을 했더라면 아, 내가 정말 이렇게 살아가지 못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그때부터 다짐했어요. 아, 그 전부터 다짐했지만 아, 내가 정말 군생활 잘해야겠다. 그래서 후임들에게 정말 잘해주고 한 번도 욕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군대 전역할 때 후임들이요, 제 저를 이제 이제 간다고 아쉬워하면서 제 군복에 이렇게 해줬습니다. 제가 사진을 찍어 왔어요. 뭐라고 했냐면 대대천사 병장 김이삭이라고 등짝에 새겨줬습니다. 하, 이제 전역할 때 이제 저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날개를 해주고 싶었는데 돈이 많이 들어서 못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괜찮다, 고맙다 하면서 나왔는데, 그때 전역할 때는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제가 나중에 후회했어요. 왜냐하면 예비군 훈련할 때 할 때 이걸 입고 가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laughs> 저를 보면서 등짝을 보면서 어, 저, 저 등짝 봐봐 이러면서 자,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을 보면 저처럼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앞부분을 보면요, 오늘 본문이 어떤 상황인지 설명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사무엘상 이십팔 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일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아멘. 어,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요, 블레셋으로 도망가 있는 상황입니다. 시글락이라는 땅에서 망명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땅을 통치하는 사람이 아기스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다행히도 다윗에게 우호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엄청 챙겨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바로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이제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방금 읽은 말씀처럼 아기스가 이제 다윗에게 그러는 거예요. 다윗아, 너도 나와 같이 이 전쟁에 참가하자라고 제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곤란한 상황입니까? 전쟁에 참전을 하자니 자신은 이스라엘 사람이고 블레셋 편에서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칼을 겨눠야 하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다고 전쟁을 안 하자니 자신에게 너무나도 잘해준, 도망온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어준 아기스에게 등을 지게 되면서 블레셋 군대에 이번에 표적이 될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참 어려운 상황이죠. 그런데 아기스 왕이 다윗을 얼마나 총애했냐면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이 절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그러니까 자신을 경호하는 사람, 자신의 곁에서 영원히 삼겠다, 이런 영예를 줄 테니까 나와 같이 싸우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다윗은요, 눈앞에 보이는 이 상황 가운데 이걸 선택하는 것이 너무나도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를 생각할 때 도망다니는 처지에서 그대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상황에서 성도님, 성도님들이라면 어떻게 선택하시겠습니까? 어, 저도 생각해보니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 당연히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었던 다윗은 안 돼! 라고 했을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블레셋 소속으로 전쟁에 참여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요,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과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 가운데 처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요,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니까 어, 아기스 왕과 함께 블레셋 군대가 모여있는 아벡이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전쟁에 참여하는 이 순간, 참여하는 일이 전쟁하는 일만 남았는데 여기서 참 재미있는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기스 왕이 가고 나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이제 블레셋 군대 진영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같이 싸우기 위해서죠. 그런데 그 모습을 보았던 블레셋 방백들이 난리가 난 것입니다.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고 하느냐 따지면서 난리가 난 거예요. 왜 데리고 왔냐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사 절 말씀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무엘상 이십구 장 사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아멘. 어, 블레셋이라는 나라는요, 좀 독특한 나라입니다. 한 명의 왕이 전체를 다스리기보다는 이 당시 때는 다섯 개의 도시로 이루어진 도시연합 국가였습니다. 이 말은 다섯 개의 도시마다 그 도시를 다스리는 왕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읽었던 그 다윗과 함께하는 아기스라는 사람도 전체를 총괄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다섯 명 중에 한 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모습을 보면서 나머지 네 명의 왕, 나머지 나머지 방백들이 이 모습을 보면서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 전쟁에 나갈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을 들은 아기스 왕이 이제 변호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이 예전에는 사울의 신하였지만 망명 오고 난 뒤 이 사람의 허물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잘했는지 모릅니다 라고 변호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레셋 방백들은 오히려 화를 내면서 돌려보내라고, 전쟁에서 우리를 배신해서 사울과 함께 우리에게 칼을 겨눌 수도 있는 자들이다 라고 얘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다윗은 도망자 신세예요. 그래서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예전에는 살기 위해서 그들 앞에서 침을 흘리며 미친 척 연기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눈에는 다윗이 어찌 보면 위협적이지 않은 사람으로 보였으니까 그 사람들을 받아준 것이죠. 다윗을 받아준 것이죠. 만약에 그게 위협적이었다면, 다윗이란 사람이 힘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더라면 그 망명을 받아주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반대하는 이유가 혹시라도 이 사람이 변할까였는데 오 절을 보니까요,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잘 들었던, 잘 알고 있는 노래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그러니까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예전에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그렇게 찬양하던 소리를 듣던 그 다윗이 아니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골리앗을 쓰러뜨렸던, 쓰러뜨렸던 사람, 그 다윗이 아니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요, 원래 다윗에 대한 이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도 아니었고 평소 다윗에 대해서 가졌던 생각도 아니었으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요, 갑자기 마음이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다윗의 마-, 상황 가운데 다윗에 대한 마음을 변화시키기 시작하십니다. 누가 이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앞뒤 본문을 보면요, 이 사람들이 어떤 이유 때문에 변했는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의 고백은, 이 사람들은 이 상황을 변화시킨 것은 하나님이 일하셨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블레셋 땅으로 온 이후 그들에게 위협이 되지 않던 그저 도망자였던 다윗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갑자기 다윗이 활약한 과거를 기억나게 하심으로 그 공포를 주는 대상으로 바꿔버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에 대한 무서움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전쟁을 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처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기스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너가 악이 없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 너가 나에게 우호적이었고 내 밑에서 잘 있었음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다른 방백들이 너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니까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너를 좋아하지 않으니까 너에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방법입니까? 사무엘상 이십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의 수령에게 거슬러 내려가지 말라 하니라.
아멘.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위협이 되는 사람은 죽여야 마땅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돌려보내면 다시 이스라엘 편에 서서 블레셋에게 칼을 겨누는 사람이 될지도 모르는데 지금 아기스는요, 다윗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평안히 돌아가라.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이 전쟁에 참여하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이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전쟁에 참여하지 않게 되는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다윗이 블레셋에 참여하는 동족인 이스라엘과 전쟁을 해야 하는 상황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 곤란한 상황 가운데서 건져내 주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했대요? 오히려, 오히려 평안한 길로 인도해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윗이 이렇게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나왔는데 만약에 다윗이 나오지 않고 이 전쟁에 그대로 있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러니까 블레셋 편에 서서 그대로 전쟁을 치렀겠죠. 그런데 이후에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나오는 이야기지만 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사울은요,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다윗이 블레셋 편에서 싸웠다면 다윗은요, 절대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겠죠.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을 죽이는 편에서 서 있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다윗을 위해서 준비하기 시작하십니다. 기름 부음 받은 종이었던 다윗을 위해서, 다윗이 처한 곤란한 상황을 위해서 피할 길을 내어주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그 일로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그냥 하나의 해프닝, 그럴 수도 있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피할 길을 내어주셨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진퇴양난, 사면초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우리의 생각과 지혜로는 선택할 수 없는 수많은 어려움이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우리의 생각으로는 알지 못하고 우리의 지혜로는 도저히 답을 찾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고 행여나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 선택을 한 뒤에도 수많은 후회를 하며 넘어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이렇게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겠다. 저는 이것이, 이 말씀이 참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나의 선택으로 후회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아니 선택을 하지도 못하고 고민하고 어려움과 문제 앞에 넘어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피할 길을 너에게 내어주겠다. 그래서 예레미야 십 장 이십삼 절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사람의 길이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우리가 비록 인생이라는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내가 걸어가는 것 같지만 우리의 걸음을, 걸음의 방향을 결정하고 인도하시는 역할은 하나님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선택하는 것들이 항상 좋거나 좋은 결과가 아니겠지만 결국 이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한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묵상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할 수 없지만 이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를 써내려가는 과정 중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제가 아동부 친구들과 나눴지만 학교 다닐 때 시험을 볼 때 공부를 한 친구들은 시험이 잘 풀리지만 공부를 덜 한 친구들은요, 꼭 어려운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문제는요, 다섯 개의 보기가 있으면 다 어려운 것이 아니라 몇 가지를 제하고 꼭 두 가지의 보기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아, 삼 번을 고를까 오 번을 고를까. 그런데 이게 정말 헷갈리는데 어떻게 선택해야 할지 모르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시간이 없다고 우리는 대충 찍고 그 문제를 풀고 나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시험 문제 풀 때 다 맞게 이렇게 시험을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선생님은 왜 이렇게 우리에게 어려운 문제를 주셔서 어렵게 우리에게 원망하는 마음까지, 우리에게 낙담하는 마음까지 주실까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시험은요 모두 쉽게 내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선택을 하기에는 조금 힘들고 고민하게 만듭니다. 모든 문제를 쉽게 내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어려운 문제를 섞어 놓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문제. 왜 이렇게 선생님은 출제를 하실까? 왜 그럴까요? 우리를 괴롭히려고 힘들게 하려고? 아닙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험을 주시는 이유, 우리에게 문제를 주시는 이유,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고난을 통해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결정하기 어려운 고민되는 이 시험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감당할 만한 시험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시험을 감당하게 하실까? 하나님께서는 그 시험 가운데 시험을 주셨지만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아직 시험이 있고 문제가 있고 고난이 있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향하신 그 계획과 뜻이 여전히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죽게 된다면요, 그런 시험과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에게 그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통해 일하려고 하시고 그 계획이 있고 뜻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좌절하며 낙심하기보다는 주님의 그 피할 길을 통해, 주님의 계획하심을 통해 그 말씀을 묵상하며 담대하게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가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 선택할 수 없는 문제들이 너무나도 많지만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다윗의 인생과 같이 주님, 우리의 인생 가운데 피할 길을 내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주님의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며 오늘 하루 그리고 앞으로의 인생 가운데 주님을 담대하게 붙잡으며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